큐브로 만들어진 마지막 실험체가 탄생합니다. 설정된 임무인 우산행성 탈환에 따라 신속히 하강하여 상황을 살펴본 실험체의 눈앞엔 이미 처참히 파괴되고 있는 행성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제일의 교전 수칙 및 계획에 따라 눈앞에 있는 적들을 처치하며 나아가보지만 모선에 의해 생명력을 잃은 우산행성은 결국 파괴됩니다. 가까스로 탈출 포드에 탑승하여 본 행성으로 돌아온 실험체는 연구원에게 생명의 정수인 파란 큐브로 만든 산콜라를 요청하지만 테스트가 끝나면 주겠다던 연구원이 태도를 바꾸며 맛없는 제로콜라를 던져주자 열받은 실험체는 제이랩에게 본때를 보여줍니다. 연구원이 만든 비장의 무기인 무적위 로봇까지 파괴하자 콜라는 외계인들이 전부 훔쳐갔으며 지금도 도시를 침략하면서 파란 큐브와 콜라를 약탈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콜라를 마시려면 외계인들을 몰아내는 것이 먼저임을 깨닫게 된 실험체는 연구원과 협력하여 행성 각 지역의 외계 생명체를 처치하고 모선을 파괴할 단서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모선과 가까워질수록 적들은 더욱 강해졌고 공격도 거세졌습니다. 하지만 각 지역별 보상 상자를 통해 얻은 다양한 장비와 파츠를 조합해보면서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나갔고 적 처치를 통해 얻은 파란 큐브로 사차원 상인이 파는 모듈을 구매하여 능력을 강화하면서 강해지는 적들에 적절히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적들의 공격에 적응이 되어갈 무렵 어느 게임 카트리지 속 적을 통해 모선의 약점이 제로 슈가라는 것을 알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알아낸 약점을 바탕으로 모선에 잠입하기 위해 거대한 컵의 제로 슈가로 만든 콜라와 실험체가 투입됩니다. 작전은 성공적이었으며 흡수한 제로 슈가로 인해 면역체계가 손상되자 실험체는 성공적으로 모선에 잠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막아서는 다양한 적을 처치하며 모선의 코어가 있는 방에 도착하게 되죠.
중앙의 스위치를 누르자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다름 아닌 사차원 상인이었습니다. 왜 그 안에 있던 건지 물어보고 싶지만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죠. 그가 쏘아대는 공허 공격은 빠르고 매서웠지만 타이밍에 맞춰 회피하면서 그를 보호 중인 쉴드 생성기를 제거, 충분한 데미지를 입히자 그의 본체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염동력을 이용한 연계 공격에 공격하기조차 어려웠지만 패턴을 파악한 실험체가 본체를 처치하자 이상한 차원으로 진입하게 되고 끝까지 다다랐을 즈음 그의 머리에 박혀있던 문양이 있는 차원으로 한 번 더 이동하게 되어 필사적으로 공격합니다. 최후의 일격으로 문양이 제거되자 원래 상태로 돌아온 사차원 상인은 고맙다고 말하며 그동안 외계인들에게 조종당하고 있었고 지금은 그들에게 복수를 해야 하니 나머지는 자신에게 맡기라는 말과 함께 핑거 스냅을 한 후 사라집니다. 실험체가 밖으로 나오자 모선도 사라지게 되죠. 그렇게 이 행성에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우산교라는 고대 종교가 있었습니다. 창시자가 누구인지조차 알 수 없는 이 정체불명의 종교는 제이랩이라는 과학 집단에 각종 과학기술을 전수해 주었으며 과학기술의 첨단화라는 비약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에 보답하기 위해 제이랩은 연구소 지상 이 층에 석상을 설치하여 우산교에 감사를 표했고 내부에서는 점차 우산교를 믿고 따르는 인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모습을 보이지 않는 그 종교를 믿는다는 게 이상하긴 했지만 그렇게 우산교는 제이랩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배후서 행성 전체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행 중인 외계 생명체들이 거대한 곤충형 생물인 모선을 타고 생명에너지가 풍부한 외딴 행성에 도착했습니다. 좋은 장소라고 판단한 그들은 자원을 채굴하기 위해 행성 표면에 구멍을 뚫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채굴해보니 파란색이라 예상했던 에너지는 보라색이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행성 표면에서는 알 수 없는 폭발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채굴자와 비행체는 거대한 에너지 폭발에 휩쓸렸고 위험을 감지한 모선은 즉시 행성을 떠났죠. 그곳에 남은 것이라곤 보라색 빛을 내뿜는 폭풍뿐이었습니다. 첫 번째 폭풍 발생 이후 제이랩에서는 이 사태에 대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조사팀을 파견합니다. 그들은 소형 비행체 내부에서 시체와 일부 정보 기록을 찾았으며 균열에서 지속적으로 흘러나오는 보라색 물질을 수집했습니다. 연구팀은 이것을 폭풍 물질이라고 명명하였으며 공기 중에 다량의 입자가 존재하는 이 물질은 생물체 내에서 농축되어 결정체를 형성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또한 폭풍 물질을 정제하면 청색 결정체가 된다는 것을 발견한 연구팀은 환호했는데 그 이유는 효율이 낮았던 클론 생산 방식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사용하기 쉬우며 인체 부작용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폭풍 물질을 에너지화하는 방법까지 알아낸 그들은 이를 무기화하여 판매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필요한 자원만큼이나 늘어난 채굴량에 행성 균열 붕괴도 가속화되고 있음을 알아낸 제이랩은 서둘러 우주선 개발 프로젝트에 착수하게 됩니다.
우주선 개발을 포함한 각종 실험 구역의 보안과 기밀 유지를 위해 제이랩은 신체 개조기계인 코코코코를 만들어냅니다. 극도로 불안정하고 통제하기 어려웠지만 코드네임 사기사를 제작하여 제어하는 데 성공했죠. 물론 그들도 불안정했지만요. 또한 연구 계획을 방해받지 않기 위해 용병들을 고용했는데 그들을 통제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시비와 폭력을 일삼는 그들은 지나가는 곳마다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고 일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며 창고 구역에 파견된 급속단장은 창고에 보관 중인 수면 캡슐을 개인적으로 사용하였고 농장 구역에 파견된 광산장은 감시하라는 장비를 채굴장으로 빼돌려 주머니를 채우는 데 급급했죠. 창고 구역에서 콜라 공장을 운영하는 폭탄광은 사업이 잘 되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공장 가동에 필요한 자금이 부족했던 그는 창고 구역에 보관 중인 제이랩의 수면 캡슐이 돈이 된다는 소문을 듣고 창고와 집을 잇는 비밀 통로를 판 후 수면 캡슐을 훔쳐옵니다. 궁금해서 사용해봤는데 잠도 잘 오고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아 가져오길 잘했다 생각하는 폭탄광입니다. 지하 통로에서 만난 블루맨이라는 자가 찜찜하긴 했지만 콜라 제조의 비법을 배우고 큐브 수집기라는 가방까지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의심을 거두어드립니다. 블루맨에게 받은 파란 큐브를 가공하여 만든 콜라는 기존 제품보다 달콤하고 중독성이 있었기 때문에 대박을 예감합니다. 하지만 파란 큐브의 수집 방법은 다른 오리를 해치는 것으로 살인을 해야 한다는 점이 마음에 걸렸지만 공장 가동과 성공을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는 폭탄광이었습니다. 그는 곧 주변 지역의 오리들을 학살하기 시작했고 구해온 다량의 파란 큐브로 공장을 다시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의미를 담아 블루맨이 따르는 종교의 표식을 콜라캔에 프린팅해 주었죠. 하지만 성공의 기분을 맛본 것도 잠시 제이랩이 수면 캡슐 도둑의 진범을 알아냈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이렇게 된 이상 위치가 발각되는 건 시간 문제였는데 공장 가동을 재개하자마자 이런 일이 생긴 것에 분노한 폭탄광은 보이는 모든 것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콜라 원액을 보관하는 급수탑이 파괴되어 녹색 가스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죠. 당황한 그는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스를 조금 흡입해서 고통스러웠지만 죽진 않았습니다. 수면 캡슐의 영향 때문일 거라 생각해보는 폭탄광입니다. 누출 사고로 인해 창고구역 협곡엔 녹색 가스가 자욱합니다. 돌아갈 곳이 없는 폭탄광은 농장마을에서 새 시작을 다짐하지만 매섭게 추격해온 용병들이 무서웠던 그는 임시공사장과 용병 캠프를 오가며 도피 생활을 시작합니다. 녹색 가스로 인해 갇혀있는 블루맨 따위는 신경 쓰지도 않으면서요.
내외적으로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도 우주선이 완성되면 모두를 데리고 간다라는 제이랩의 약속은 모든 직원들에게 열심히 일할 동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연구원이었던 제프와 기술자였던 잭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동료였던 검은 오리들은 제프를 괴롭히기 일쑤였기 때문에 제프는 친구인 잭과 함께 상영관으로 도망가 게임을 하며 숨어 있었습니다. 어차피 우주선은 다른 연구원들이 만들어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이 사정을 알지 못하는 책임자에겐 무책임한 직원으로 낙인 찍히게 되어 해고 대상이 되죠. 우주선이 완성되었고 행성 탈출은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제프와 잭은 해고되었으며 용병들도 태우지 않고 그들은 떠났습니다. 그중 버림받았다는 사실에 분노한 꼬마 덕은 비콘을 훔쳐 제로존으로 달아났죠. 제프 또한 날아가는 우주선을 보며 분노했지만 반드시 유능한 조수들을 모아 행성을 탈출하리라 결심합니다. 제프가 찾아낸 쓸만한 벙커에는 감금소에 수감되어 있던 플레이어와 머드, 부처형, 오렌지, 김치 아저씨, 친구인 잭이 합류하게 되었으며 플레이어가 외부 작전을 통해 구해온 물자로 우주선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물자 수집 과정에서 남겨진 용병들과의 전투는 불가피했지만 벙커에서 판매하는 각종 장비와 노획한 장비, 그리고 각지에 흩어져 있는 설계도를 통해 무장도를 높여 더욱 안전하게 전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창고구역 지하실에서 만난 노점상은 임무 수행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아이템을 판매할 뿐만 아니라 큐브 수집기를 통해 모은 파란 큐브를 대가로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기도 했습니다. 파란 큐브가 필요한 이유를 물어보고 싶었지만 일단은 당장의 임무 수행에 집중하기로 하죠. 플레이어와 생존자들의 노력 덕분에 우주선 건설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당장 탈출할 수도 있었지만 인원에 비해 자리가 부족했고 폭풍구역에는 모든 비행체를 섬멸하는 대공발사대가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플레이어는 폭풍구역으로 향합니다. 발사대 암호키를 얻기 위해서는 중앙에 위치한 연구소의 코코코코를 처치해야 했는데 가지고 있는 무기로 코코코코의 강화된 신체에 데미지를 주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기사를 처치하여 얻은 헬멧을 폭풍구역 북쪽의 제단에 바치면 폭풍에 대한 모든 연구가 함축된 폭풍총을 얻을 수 있다는 정보를 알아낸 플레이어는 즉시 사기사를 처치, 그들의 헬멧을 이용하여 얻은 폭풍총을 들고 중앙연구소로 이동하게 되죠. 남은 자들은 이를 저지하고 역으로 우주선을 강탈하기 위해 잠금장치가 있는 방에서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동안 숱한 고난을 헤쳐온 플레이어였기에 그들은 감히 그의 적수가 되지 못했죠. 그렇게 모든 구역 잠금 해제 후 메인 룸으로 이동한 플레이어는 코코코코와의 전투에 돌입하게 됩니다. 개조로봇다운 강력한 공간 속성 투사체와 전기 속성의 폭탄을 이용한 코코코코의 압박에 위험한 순간도 있었지만 공격 타이밍과 지형, 폭풍총의 강력한 화력을 활용하여 간신히 처치할 수 있었죠. 그렇게 획득한 암호키로 대공 시스템을 비활성화시킨 플레이어는 서쪽의 설계도 데이터까지 이동식 드라이브로 옮겨 벙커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주선 부품을 제작하여 신속히 행성을 탈출하게 되죠.